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여러분 필리핀 가시면 한 번쯤 드셨던 마늘밥 잊지 못하시죠? 맛팩토리가 최초로 공개하는 누구나 실패 없는 레시피입니다. 한국에서 만들었을 때는 여차하면 덩어리지고 타고 쓴맛 나고 했던 기억나시죠? 아들아이가 먹어보더니 엄마, 필리핀에서 먹어본 밥은 마늘이 덩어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말에 힌트를 얻어서 여러분께 황금 같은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마늘밥과 함께 먹으면 좋은 통오징어 구이도 그리우시죠? 함께 만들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최종 화면 영상에 공유할게요. 그전 마늘밥 영상에서는 마늘을 꼭 칼로 다진 것만 사용한다고 신신당부를 드렸는데요. 이젠 그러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갈아둔 마늘 쓰셔도 되고요. 색이 약간 변색이 돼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마늘이 타고 떡지는 이유는 마늘의 진액 때문이었거든요. 이렇게 물에 담아서 여러 번 헹구어 주세요. 이렇게 마늘을 물에 씻어주면 마늘의 향은 남아있고 맵고 쓴맛을 내주는 진액은 물에 희석돼서 약해지거든요. 물에 헹군 다진 마늘 3테이블스푼을 체에 걸러서 물을 빼주시고요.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고 튀기듯이 볶아주세요. 기름이 적으면 마늘이 타버립니다. 이때 불세기는 중강불이에요. 보이시죠? 센 불인데도 확 타버리지 않고 색이 노릇노릇하고 예쁘게 갈색이 되면 약불로 줄여주세요. 버터 20g을 넣어 녹여줍니다. 맛소금 2분의 1티스푼이나 치킨스톡 1티스푼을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여행 가면 추천해줬던 필리핀 매직 살랍이라는 조미료도 치킨스톡 종류입니다. 있으면 그걸 사용하셔도 되는데 염도가 좀 더 강하니까 조절해서 넣으세요. 밥 두 공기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필리핀에 있을 때 마늘을 물에 담가서 파는 걸 봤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마늘밥 용도더라고요. 아들의 말 한마디가 이걸 생각해내게 됐거든요. 정말 하나도 떡지지 않고 쓴맛도 안 난답니다. 잘 섞어지면 밥공기에 꾹꾹 눌러 담아서 접시에 엎어주세요. 더욱 맛있게 드시려면 필리핀 고추 라부요와 필리핀 간장을 한국에서도 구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없다면 청양고추와 저염 간장을 이용해 보세요. 오리지널 필리핀 마늘 볶음밥은요, 마늘이 튀겨져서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고요. 마늘과 버터향의 풍미가 고추 간장과 함께 비벼 드시면 별거 아닌데 계속 생각나는 밥이더라고요. 게리스 그릴에 가면 함께 곁들여 먹었던 오징어 구이도 한번 만들어서 즐거운 주말식으로 드시는 건 어떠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